오늘은 날씨도 너무 덥고 불 쓰는 요리하기 싫어서 월남쌈 해 먹으려고요. 채소는 당근, 오이, 양파, 파프리카, 적채 준비했어요. 먼저 오이는 3등분해서 돌려깎기 해줄 거예요. 칼을 위아래로 살살 움직여가면서 끊어지지 않게 얇게 깎는 게 포인트예요. 가운데 씨 부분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깎아주면 돼요. 당근이랑 나머지 채소들도 오이랑 비슷한 크기로 얇게 채 썰어서 준비해요. 양파는 그냥 먹으면 매운맛이 강하니까 소금, 설탕, 식초 넣고 미리 절여둘게요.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파프리카를 트리벨리 파프리카라고 하는데 이게 일반 파프리카보다 더 달아서 아이도 잘 먹더라고요. 채소만 준비되면 이제 어려운 건 끝났어요. 오늘은 불 안 쓰고 요리하기로 했으니까 냉동새우랑 훈제 오리고기 꺼내서 스팀 에어프라이어로 간단히 쪄서 먹으려고요. 물통에 물 넣고 스팀 모드로 120도 5분만 딱 돌리면 돼요. 제가 월남쌈 먹을 때 꼭 준비하는 게 두 가지 있는데 하나는 날치알이고 다른 하나는 바로 꼬들 단무지예요. 이제 재료 준비는 끝났으니까 예쁘게 플레이팅 가볼게요. 먼저 아이 줄 것부터 한 접시 예쁘게 차려주고 어른들 먹을 건 더 푸짐하게 담아줬어요. 이제 준비는 다 끝났으니까 맛있게 먹어볼게요.
뜨거워?